안녕하세요. 남편과 저는 의대 선후배 커플입니다. 제가 신입생일 때부터 연애해서 본과 인턴 레지던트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했어요. 지금 남편은 군의관으로 복무 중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어요. 제가 남편보다 다섯 살이나 어리기 때문에 천천히 가자는 주의입니다. 저는 산부인과를 전공했어요. 사실 정형외과에 가고 싶었는데 과 특성상 여자를 안 뽑더라고요. 수술을 하고 싶은데 흉부외과나 신경외과는 성향에 맞지 않아서 산부인과를 선택했어요. 생각보다 수술이 많은 과는 아니지만 그럭저럭 만족했죠. 저는 남편과 오래 연애를 했기 때문에 지금의 시댁과도 오래 알고 지냈습니다. 아, 도련님만 빼고요. 시댁은 시부모님과 아들 둘의 단출한 집안이에요. 남편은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별명이 닥터김 아니면 김박사였대요. 한 번도 꿈이 바뀐 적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쭉 의사를 꿈꿨고 진짜 의대에 진학했고 본인 의지대로 성형외과를 전공했고 제대하면서 선배 병원의 부원장으로 가기로 이미 다 이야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승승장구의 삶인 거죠. 반면에 도련님은 뭐랄까 정말 알 수 없는 인물이었어요. 저랑 동갑인데 재수한다 뭐한다 하더니 이내 유학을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도련님은 연애 초기에 몇 번 본 거 외에는 별 기억이 없었습니다. 아 맞다, 그런 착각은 한 적 있네요. 혹시 이 동생이 나를 좋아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요. 형의 애인을 좋아하는 동생? 그런 이야기 많잖아요. 아무래도 형제가 보니 보는 눈도 비슷하고 그러다 보니 여자 취향도 비슷하고 뭐 그런 거요. 사실은 남편이랑 연애를 막 시작했을 때 시댁에 놀러간 적이 있었는데 고스톱을 치면서 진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오는 내기를 하곤 제가 꼴찌를 한 거예요. 빤히 아는 동네라서 저 혼자 갔다 오겠다고 집을 나섰어요. 그런데 시동생이 대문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보곤 시동생이 이 밤에 여자 혼자 무섭지도 않냐면서 같이 가주겠다고 이야기하며 팔짱을 끼는데 너무 당황했어요. 아무리 동갑내기이고 편한 사이라도 남자친구의 남동생이 팔짱을 끼는 것이 남사스러웠거든요. 그때 아이스크림이 무슨 맛이었는지 기억나지 않을 정도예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에게 말해야 하는 건지 혼란스럽기도 했고요. 게다가 그런 일이 몇 번 더 있었습니다. 같이 떡볶이를 해먹고 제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남자친구 동생이 다가오더니 갑자기 어깨를 주무르는 거예요. 자제하기 힘들겠다면서 안마해주는 거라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뒤에서 자꾸 몸이 닿는 느낌.
놀란 저는 결국엔 컵 하나를 깨고야 설거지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동생이 유학을 간다고 말하더군요. 한국에서 재수하느니 유학가서 대학에 진학하는 게 더 낫겠다며 미국으로 간다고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곧 떠날 사람인데 어쨌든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입을 다물기로 했습니다. 남편의 동생이 떠나기 전날 송별회를 하는데 저도 초대를 받았어요. 남동생을 보는 게 껄끄러웠지만 빠질 수 없는 자리였죠. 그날 저는 술을 조금 많이 마시게 돼서 얼굴이 화끈거려 마당에 나와 열을 식히고 있는데 남편의 남동생이 따라 나왔습니다. 저는 좀 긴장했죠. 왜 나한테 그랬냐고 물어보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그의 표정이 너무나 아무렇지 않아 보였거든요. 그런 저를 보고 그는 너는 참남 같지가 않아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그래서 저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이상의 사건 없이 남편의 동생은 유학길에 올랐고 남편과 저는 열심히 연애하고 공부하면서 지냈어요. 그러면서 저는 시동생과 있었던 일을 거의 잊고 지냈습니다. 그는 우리 결혼식 때도 오지 않았어요. 시부모님은 서운해하셨지만 저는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했죠. 잊고 지냈다고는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 사이에 있었던 일들 그리고 남같지 않다던 그 말이 깨끗하게 지워진 건 아니었거든요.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행복했어요. 오랜 기간 연애를 했지만 결혼은 또 다른 맛이 있더군요. 서로 바빠서 얼굴 볼 시간도 없었지만 주말에 같이 장도 보고 하루 종일 누워서 뒹굴거리기도 하고 그렇게 재밌게 지내다가 남편은 강원도에 있는 부대의 군의관으로 입대했습니다. 남편이 없는 집은 텅 빈 것 같았어요. 전화가 자주 왔지만 어디 옆에 있는 것과 같나요. 스무 살 때부터 붙어있던 사이였기에 외롭다고 느끼는 날도 많았죠. 그날은 아마도 자정이 다 돼서 집으로 돌아온 날일 거예요. 새벽부터 진통하던 산모 상태가 좋지 않아 밤에 응급으로 수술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데 문 앞에 누가 서 있더라고요. 너무 놀란 저는 소리를 지를 뻔했죠. 형수님 저예요 라는 익숙한 목소리가 아니었다면 정말 비명을 질렀을지도 몰라요. 저는 눈을 깜빡이며 문 앞에 서 있는 남자를 다시 한번 쳐다봤습니다. 정말 시동생이었어요. 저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며 어쩐 일이냐고 물었죠. 언제 한국에 왔는지 왜 연락 없이 이렇게 찾아왔는지 궁금했습니다. 마냥 문 앞에 세워둘 수도 없고 함께 집으로 들어오면서 저는 불부터 켰습니다. 거실은 물론 부엌, 안방, 서재, 심지어 화장실 불까지 다 켰어요. 왜 그랬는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뭔가 불안했나 봅니다. 저는 도련님께 따뜻한 차를 내어주며 어떻게 온 거냐고 다시 물었습니다. 도련님은 대답 없이 차만 마시더니 부모님은 자기가 귀국한 걸 모르신다고 아무도 모르니 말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저는 괜히 긴장돼서 침을 꼴깍 삼켰습니다. 이어서 도련님은 저에게 며칠만 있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당장 갈 데가 없어서 왔다고 갈 곳을 구해서 나갈 테니 좀 봐달라고요. 저는 거절할 수가 없었죠. 다음 날부터 저는 일부러 일찍 출근했고 괜히 민기적거리며 늦게 퇴근했어요. 남편도 없는 집에서 시동생과 단둘이 있는 게 좀 불안했거든요. 예전 기억도 있고 뭔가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본능이었다거나 할까요? 아마 도련님도 느끼고 있었을 거예요. 제가 도련님을 많이 불편해한다는 걸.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중요한 자료가 들어있는 유에스비를 놓고 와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집에 들른 날이었어요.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간 저는 차마 입에 올리지 못할 일을 겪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거실을 지나 안방 쪽으로 가니 방문이 열려 있었어요. 뭐지 싶어서 살금살금 다가서려는 찰나 누군가 나의 손을 거칠게 낚아채더라고요. 그건 바로 도련님이었어요. 저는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왜 이러냐고 소리치자 도련님이 저를 데리고 급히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다급하게 말했어요. 이젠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오늘 일은 전부 잊어달라면서요. 도련님은 샤워 가운을 입고 있었는데 저는 도련님의 허리에 두른 끈이 풀어지는 걸 보며 동시에 눈을 감아버렸죠. 그런데 그 뒤로 시간이 꽤 흘렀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도련님이 여성용 슬립을 입고 있는 겁니다. 도련님은 저에게 이런 모습 보여서 미안하다면서 방금 형수님이 살금살금 집안을 살피는 것도 그렇고 어느 순간부터 형수님이 자신을 너무 적대시하고 경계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었다며 사실 자신은 어렸을 때부터 여자가 되고 싶었다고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남자다웠던 형과는 달리 자신은 소극적이고 얌전한 성격이어서 남중남고를 다니며 나는 내 자신이 남자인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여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고 그 마음을 형에게 털어놓은 순간 정신 나간 놈 취급을 당했다고 했죠. 그리고 제 남편이 부모님께 말하면 죽여버리겠다고 했대요. 너 같은 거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고통스러우실 거다. 여기 있지 말고 외국으로 나가서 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라고 했다고 하더군요. 그제야 모든 게 이해가 됐습니다. 자신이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제 팔짱을 낀 것이 어색하지 않았을 테고 중간중간 스킨십이 있었어도 이상하지 않았을 겁니다. 설거지할 때 안마를 해준 것도 여자 친구들끼리의 자연스러운 스킨십 같은 것이었고 남 같지 않다는 말은 같은 여자 그러니까 제가 형수가 아니라 새언니 같다는 말이었겠죠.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침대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번도 여자한테 끌려본 적이 없냐고 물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는 아니지만 실습을 나간 적이 있는 터라 저는 의사로서 물었습니다. 도련님은 단 한 번도 여자에게 매력을 느낀 적이 없다고 했어요.
연애를 한 적도 당연히 여자랑 사랑을 해본 적도 없다고요. 이렇게 건장한 청년이. 저는 시동생의 몸을 보며 어쩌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형을 닮아 남성적이고 탄탄한 몸이었어요. 아니, 말라서 그렇지 형보다 더 키가 크고 골격도 컸습니다. 저는 괜히 침을 꼴깍 삼켰어요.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더니 여자로 살 계획을 차근차근 말해주더군요. 혼자 잘 헤쳐나갈 테니 비밀로 해달라고 나중에 밝혀줘도 형수는 모르는 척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시동생의 비밀을 알게 된 저는 당분간 집에 있는 것을 허락했어요. 도련님이 아니고 아가씨라고 생각하기로 했고 그런 불편할 것도 거리낄 것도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비밀스러운 동거는 시작되었습니다. 도련님은 제 옷을 입어보기도 했고 제 화장품과 고데기를 써보기도 했어요. 저는 마치 여동생 아니 아가씨와 제 물건을 나누듯이 자연스럽게 지냈고 수다를 떨다가 소파에서 나란히 낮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남편 없이 외롭던 생활에 도련님과의 동거는 꽤나 즐거웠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같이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러브신 가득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괜히 멋쩍어져서 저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물어봤어요. 정말 여자랑 사랑을 해본 적이 없느냐고요. 그게 무슨 뜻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한 번쯤은 여자와 사랑을 나눠보고 이후에 선택했으면 하는 바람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러고 나면 여자를 좋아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계속 남자로 살겠다고 마음을 바꿀지도 모르니까요. 그렇게 도련님을 설득 아닌 설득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았습니다. 제 질문에 시동생은 그냥 피식 웃었죠. 그리고 그날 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내더군요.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고 있는데 도련님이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평소에도 같은 여자끼리인 것처럼 거리낌 없이 지낸 터라 그러려니 하고 있었죠. 도련님은 제 옆에 눕더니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대더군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나고 무서운 꿈이라도 꿨냐고 물으려는 찰나 그는 제게 다가오다가 갑자기 멈춰섰어요. 제 진심을 알겠죠? 여기까지 그게 그의 마지막 말이었어요. 그리고 그 방을 나갔죠. 더 이상의 그 어떤 말도 필요하지 않게 그는 완벽한 여자임을 증명했습니다. 혼란스러운 마음에 땀에 흠뻑 젖은 채 잠든 새벽 불현듯 눈을 뜬 저는 어제 내가 도련님께 무슨 짓을 한 건가 싶어 갑자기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눈을 굴리고 있을 때 화장대 위에 놓인 편지 한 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시동생이 남긴 그 편지를 집어들었습니다. 편지에는 형수의 말은 고맙지만 여자로 살고 싶다는 마음은 변한 적이 없다. 그리고 이제 지낼 곳을 찾았으니 그곳에서 지내겠다. 그동안 많이 고맙고 잊지 못할 것 같다는 작별의 인사가 쓰여 있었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죄책감이 들지 않았어요.
시동생이 가는 길에 확신을 주는 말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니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해가 뜨지 않은 새벽에 떠나버린 시동생을 떠올리며 저는 조금 슬프던 것도 같습니다. 얼마나 힘든 삶을 살게 될까 생각하니 안쓰럽고 가여웠죠. 그렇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시간은 마냥 흘러갔습니다. 산모들이 아들인지 딸인지 궁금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딸이라고 행복해하고 아들이라고 좋아하는 그 표정들을 보면서 저는 가끔 도련님을 떠올렸어요. 이렇게 처음부터 딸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태초부터 여성으로 태어났다면 정말 행복했을 텐데. 그러면 나와는 세상에 둘도 없는 새언니와 아가씨로 같이 목욕탕도 가고 쇼핑도 가고 마치 친자매처럼 지냈을 텐데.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사람이 걱정되고 그립기도 했습니다. 산부인과와 소아청소년과의 모임이 있던 자리에서 예과 때부터 친했던 소아과 친구가 한 잔 더 하자며 우리 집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어요. 이미 두 아이의 엄마인 그 친구는 소아청소년과 의사답게 꽤나 좋은 엄마인 듯 보였습니다. 맥주캔이 서너 개 비워갈 때쯤 친구가 고백 아닌 고백을 하더군요. 요즘 남편이랑 좀 시들하다고, 그래서 애인도 만들고 싶고 그러는 것 같다고 하며 털어놓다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남편 없이 외롭지 않냐고, 외로워서 바람 같은 거 피고 싶지 않냐고요. 그 미모의 의사에게 애인 만드는 거 너무 쉽지 않냐면서 대학 시절 절 쫓아다니던 치대 동기 이야기까지 꺼내더군요. 얼마 전에 우연히 백화점에서 만났는데 제 안부를 물으면서 얼굴이 빨개졌다고 했습니다. 너도 외로우면 엔조이로 몇 번 만나도 되지 않겠냐고 묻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은 하나도 안 된다고 단언했어요. 나중에 더 나이 들어 권태기 같은 게 찾아온다면 모를까. 아직도 나에게는 남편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나는 바람핀 적도 없고 바람필 생각도 없고 난 그냥 신랑뿐이라고. 친구는 혀를 차며 이 순진한 양반 그러면서 놀렸지만 저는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전 정말 바람을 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필 생각도 없죠. 남편은 저에게 나름대로 완벽해요. 우리는 앞으로도 좋은 부부로 또 좋은 부모로 끝까지 행복할 것임을 합니다. 도련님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저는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살지 아니면 미국으로 돌아가게 될지요. 어디까지 여자가 될지 아니면 마음만 여자로 살게 될지 하지만 이거 하나만은 분명합니다. 제 인생에서 이제 도련님이란 없어요. 오직 동갑내기 아가씨만 존재할 뿐이죠. 태어났지만 알콩달콩 즐거웠던 한 달간의 돈과 함께 낄낄거리며 봤던 영화들, 서로 바꿔가며 보던 잡지들, 같이 잡아주며 했던 스트레칭, 과 요가, 그리고 그날 그 밤의 그 시간들, 그 모든 걸 저는 아주 순수하게 기억할 겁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